기다리고 기다리던 웹소설 원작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의 개봉이 확정됐어요. 주인공 김독자의 안효섭, 그리고 원작 속 주인공 유중혁을 이민호가 맡았다고 하는데요. 이 조합만으로도 팬들 반응이 폭발적입니다. 평범한 회사원이자 웹소설 덕후인 김독자. 그가 오랫동안 읽어오던 소설, 바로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는 세 가지 방법라는 작품인데요. 어느 날 갑자기 그 소설 속 세계가 현실로 바뀌어버립니다. 지하철에서 퇴근하던 어느 날 귀신같이 생긴 도깨비 비형이 나타나고 살고 싶으면 생명체를 죽여라는 임무가 주어집니다. 이렇게 김독자와 사람들은 현실이 된 소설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시련을 겪게 되죠. 이 드라마의 가장 큰 재미는 김독자만이 알고 있는 소설의 결말을 이용해 미래를 예측하고 각 시나리오를 깨나가야 한다는 거예요. 김독자와 유중혁은 같은 편일까요? 아니면 경쟁자일까요? 그리고 그들과 함께 싸우는 동료들역에 채수빈, 신승호, 나나, 지수, 권은성까지 한 명 한 명 개성과 무기가 뚜렷한 캐릭터들이 등장해 압도적인 스케일의 생존 전투를 보여줄 예정이라고 합니다. 다만 처음 티저 공개 때 원작과 다른 무기나 캐릭터 설정이 원작 팬들의 우려를 사기도 했었는데요. 과연 감독은 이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까요? 총 99개의 시나리오를 하나씩 클리어해야만 하는 이 세계. 과연 김독자는 그 마지막 결말까지 도달할 수 있을까요? 전지적 독자 시점은 7월 23일 개봉합니다. 여러분들은 이 영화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 남겨주시고 더 많은 뉴스밈을 알고 싶다면 뉴짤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